안녕하세요. PENGUIN PENGUIN 채널의 펭귄펭귄입니다. 해외뉴스, 외신뉴스 전해드리는 펭귄펭귄이고요. 네, 지금 미국에서 마스크를 쓰고 안 쓰고의 논란이 되게 많잖아요. 근데 그 와중에 그 굉장히 특별한 마스크를 만드신 분이 계셔서 소개해드리려고요. 네, 여기 오른쪽에 계신 분이 처음으로 이걸 만들기 시작했다고 하는데 쉽게 말해서 커뮤니케이션을 위해서 마스크에 창문을 냈다는 거예요. 네. 어, 왼쪽에 계신 분은 음, 청각 장애가 있으신 이 여자분의 직장 동료이신데, 네, 이렇게 커뮤니케이션을 수화로 하시잖아요. 수화로 이렇게 하면서도 입을 보면서 입에 그 입술이 움직이는 걸 보면서 그 단어가 뭔지를 이제 알게 되고 그렇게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는데 어, 마스크를 쓰고 있으니까 무슨 말을 해도 들리지가 않고 그러니까 이제 그게 힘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하다가 어, 엄지척을, 네, 양손을 엄지척을 하셨어요. 네, 저렇게 해서 시작한 거가 이제 퍼지기 시작한 거죠. 이게 또 이 특별한 마스크가 이제 점점 점점 여러 사람이 쓰기 시작했다는 거죠. 어, 그래서 사실은 그 사회적 그 약자잖아요. 근데 이게 만들어지기 시작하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문제를 안고 있는지, 마스크 쓰는 건 좋은데 소리를 못 들으면 어, 근데 이걸 보니까 지금 사십팔 밀리언이더라고요. 말씀하시는 게. 그러니까 이 나라의 미국의 사십팔 밀리언이래요. 밀리언은 백만이잖아요. 그럼 사십팔 밀리언은 사천팔백만이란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이 말씀하시는 게 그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사천팔백만의 사람들이 어, 정도의 차이는 있지만 물론 완전히 못 듣거나 조금 못 듣기도 하고 그렇게 이제 좀 청각 장애가 있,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분은 실제로 청각 장애가 있으신데 자기가 말을 해요. 어, 어느 정도는 들을 수 있는데 정확하게 들을 수가 없다. 그래서 너무 좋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고, 그래서 이게 우리나라 인구가 제가 찾아봤죠. 네, <laughs> 오천만이지 오천만이 안 되나 궁금해서 이렇게 찾아봤더니 오천백칠십팔만이라고 나오네요. 네, 이천이십 년에 이제 통계를 자료로 그렇게 나오는데 이게 그러다 보니까 음, 굉장히 뭐랄까 많은 사람들이 안고 있는 문제인데 사실은 그냥 지나쳤던 어떤 부분인데 이렇게 어떤 한 분이, 어떤 분이 시작을 하게 됐고, 네, 직장 동료를 위해서 만들기 시작한 어떤 이거가 그게 이제 이슈가 되면서 이 수요가 엄청나다는 걸 알고서는 만들고 이제 다 같이 이제 이 마스크를 만듦으로써 입 모양을 보면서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됐다는 거죠. 미국에서는 우리나라 이모티콘은 눈썹 눈썹으로 이렇게 이렇게 시옷시옷 이렇게 해가지고 눈썹으로 이모티콘으로 표정을 말하지만 미국 사람들이 마스크를 쓰지 않는 그런 어떤 이유 중에 하나가 입을 가리는 거가 굉장히 불편한 거예요. 입으로 이제 저 사람들은 표정을 읽는다고들 하거든요. 동양에서는 눈으로 읽고, 그래서 헬로키티가 <laughs> 미국에서 서양에서 먹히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가 헬로키티는 입이 없어요. 그러니까는 우리는 보고 아 귀여워 이러는데 어, 뭐지? 막 이런다는 거죠. 서양 사람들은 입이 이제 smile, 이제 그거가 굉장히 이제 다른 그런 어, 감정의 표현이다 보니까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창을 만들어서 네, 커뮤니케이션을 하게 됐다는 어떤 네, 특별한 마스크죠, 굉장히. 하지만 수요가 사천팔백만 정도 어떤 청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어, 놀라운 것 같아요. 아무튼 네, 그 사회적 소수인데 이렇게 뭔가 어 우리도 다 필요한 것 같아 하면서 이제 한 분이 시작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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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ENGUIN PENGUIN이었고요. 네, 미국 마스크, 특별한 마스크 소식에 대해서 전해드렸어요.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